안녕하세요, 오토맨입니다. 오늘은 지난 영상에 이어서 채널 이름으로 사인 만드는 컨텐츠를 다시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서하늘악마도감, 그리고 랑스알리, 마지막으로 머리하는준호씨라는 채널을 운영하고 계신 유튜버 세 분께서 사인을 신청해 주셨어요. 그럼 제일 먼저 서하늘 악마도감이라는 채널을 운영하시는 분부터 사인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서하늘 악마도감이라는 컨셉에 부합되는 이미지를 찾다가 반지의 제왕 절대 반지에 각인된 문구를 컨셉으로 정해서 한번 사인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반지의 제왕의 절대 반지에 기재된 문구를 컨셉으로 사인을 만들어 봤습니다. 두 번째 유튜버 분은 랑스알리라고 하는 채널을 운영하신 분입니다. 알리익스프레스에서 판매하는 저렴하고 가성비 높은 제품들을 리뷰하는 분이시죠. 그럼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먼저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자주 볼 수 있는 카트를 먼저 그려줍니다.
이것을 리을과 이응으로 활용하는 거죠. 이렇게 랑자라는 이미지를 만들어줍니다. 그 다음 시옷을 그려주고 랑스 알리익스프레스의 이미지에 맞게 쇼핑백의 손잡이 부분을 만들어줍니다. 밑에 A, L, I 이렇게 간단한 사인을 만들어 봤어요. 세 번째 유튜버님은 머리하는 준호씨라는 채널 운영하고 계십니다. 먼저 얼굴을 그려줄게요. 여자의 옆얼굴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미음을 적어주시고 여기서부터 머리카락의 형태를 만들어 나가는 겁니다. 멋자, 리, 아, 는, 준, 오, 시. 이렇게 여성의 머리하는 머리카락의 모습을 형성한 사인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원래 사인 영상을 하루에 한 번씩 포스팅을 했는데 이번에 너무 오래 걸린 이유가 있어요. 채널 이름으로 사인을 만드는 것이 너무 어렵다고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일단 채널의 컨셉에 맞게 주제를 정해야 하고 그 주제에 맞게 도안을 구성하는 작업이 너무 힘들었어요. 그래서 다음부턴 이름으로만 다시 사인을 만드는 것으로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이름으로 사인을 만들기 원하시는 분들은 댓글에 희망하는 이름이나 아이디 정도는 가능할 것 같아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세 분 마음에 드셨으면 좋겠고요. 정말 감사드립니다. 항상 행복하세요. 지금까지 오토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